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태풍 카눈에 전국 곳곳이 피해를 입은 지 열흘이 지났습니다. 대피 과정에서 사망자가 발생하기도 한 대구 군위군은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됐는데요.
정작 아직까지 응급 복구조차 제대로 되고 있지 않아 주민들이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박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태풍 카눈으로 마을 전체가 물에 잠겼던 대구시 군위군 효령면 일대. 열흘이 지났지만 고장난 농기계가 멈춰서 있고 수해 잔해물도 그대로 쌓여 있습니다. 마을 곳곳에는 훼손된 비닐하우스가 이렇게 방치돼 있고 안쪽에는 뻘들로 뒤덮여 손을 쓸 수 없는 상황입니다. 주민들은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지 일주일이 지났는데 복구는 하세월이라고 분통을 터뜨립니다. 수해 직후 삼, 사일간은 반짝 관심이 집중됐지만 이후로는 주민들이 매일같이 면사무소에 인력과 장비 지원 요청을 해야 하고 이마저도 며칠을 기다려야 합니다. 이 때문에 고령의 주민들이 직접 복구 작업에 나서는 상황입니다.
지금 저쪽에도 정리하는데 용역 십오만 원 주고 사명 써갖고 용역을 써요, 외국 아들은.
더욱이 이번 주부터는 을지훈련 때문에 군부대 인력 백여 명이 복구 작업에서 빠졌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인원이 한계가 있는데 지금 군위군 전체를 커버를 해야 되니까 여건이 많이 안 좋습니다.
피해 집계조차 마무리되지 않았습니다. 열흘 안에 끝내야 하지만 군위군은 인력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최근 군위군을 편입시킨 대구시는 군 단위에서 집계가 이뤄져야 지원이 가능하다며 뒷짐을 지고 있습니다.
특별재난지역이 선포됐지 않습니까? 간접적인 지원 이런 거는 이제 피해 조사가 끝나야.
태풍 카눈 당시 유일하게 사망자가 발생하는 등 큰 피해를 입은 대구시 군위군. 더딘 복구로 여전히 시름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가영입니다.